안녕하세요. 세상에 아프지 않은 사람은 없다의 저자 오행자 작가입니다. 여러분, 우리 살다 보면 참 아픈 일들이 많죠. 그런데 그 아픔을 치유하는 방법도 참 다양한 것 같습니다. 때로는 웃음으로, 또 때로는 노래로 다양하게 자연에서 치유를 하기도 하고 이렇게 치유를 하는데, 오늘은 노래로 치유를 하는 가수의 매니저를 모셔봤습니다. 자, 오늘 염기랑 가수, 발라트로 뜨다 염기랑 가수의 매니저 윤진희 매니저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발라트로 뜨다 염기랑 가수 매니저 윤진희입니다.
네. 아, 지금 매니저님이 지금 우리 염기랑 가수님 홍보를 하기 위해서 지금 이 자리에 나오셨죠?
네.
<laughs> 그러면은 우리 염기랑 가수의 노래를 먼저 한번 들어보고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떨까요? 자, 그러면 염기랑 가수의 CD가 나왔는데요. 그 중에 7번에 있는 못다한 노래, 우리 1절만 한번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악 주세요.
가벼운 바람에도 흔들리는 나의 그림자, 웃으며 돌아서는 친구의 뒷모습은 왜 그리 허전해만 보일까? 슬픔은 슬픔으로 어루만져질 수 있다면은 친구의 그 허전한 마음을 위한 노래, 내 슬픔 다해서 노래하리. 지금 생각하면 너무 초라한 노래 다시 불러보고도 싶지만 작은 슬픔으로 감싸 안을 수 없어 부르지 못한 노래가 남아있네. 못다한 노래가 남아있네.
자, 음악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음악을 더 들으면 우리 윤진희 매니저님 눈물바다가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우리 염기랑 가수의 못다한 노래?
네.
네, 못다한 노래 들어봤는데요. 가슴이 막 절절하니 이렇게 애잔함과 함께 울림이 오는데, 우리 윤진희 매니저님 지금 이 노래 1절 들으면서 막 눈물을 흘리셨어요.
네, 좀 살아온 이 32년이라는 시간 속에 16년을 같이 손잡고 왔던 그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쫙 흘러가는데 좀 가슴이 좀 절절했습니다.
네. 아, 그럼 염기랑 가수가 노래를 시작한 지가 32년, 윤진희 매니저님과 함께한 지가 16년, 절반을 함께 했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서로 알 거 모를 거 다 아는 사이가 됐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우리 염기랑 가수 32년 동안 노래를 했다. 최근에 도전 꿈의 무대에도 나오시고요. 뭐 장윤정의 도장 깨기? 뭐 요즘 방송에서 많이 뵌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우리 염기랑 가수 자랑 좀 한번 해주세요.
저희 염기랑 가수님은 방금 노래 들어보신 것처럼 호소력과 가창력이 정말 대단한 가수이세요.
네.
삶을 노래하는 가수, 살아가는 사람을 노래하는 가수, 그 다음에 정말 노래가 좋아서 이 32년을 버텨온 가수이십니다. 네, 이 가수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이 가슴에서 울림이 너무 많이 와요.
아,
모든 분들한테 감동과 힐링과 희망을 줄 수 있는 그런 노래를 하는 가수가 제가 모시고 있는 염기랑 가수입니다.
네, 제가 노래를 딱 들어봐도요. 아, 정말 힐링이 많이 되겠다, 치유가 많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32년의 세월을 노래를 하면서 왔다면 그 무명이 32년이 거의 요즘 뜨고 계신 거잖아요.
네.
그죠? 요즘 엄청 뜨고 계신데 32년의 무명 생활로 왔다면 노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리고 그 노래를 듣다 보면 아, 이 사람이 정말 삶을 사랑하는구나, 사람을 사랑하는구나라는 마음이 가득 전해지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드디어 빛을 보는 것 같은데, 자, 음반 새로 나왔다고요.
네.
음반 소개 좀 해주세요.
음반이 이번에
네.
한 10곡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우리 가수님이 32년 동안 자기의 패턴을 찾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네.
그냥 트로트면 트로트, 발라드면 발라드, 락이면 락, 이거를 다, 예, 다 잘하니까 내가 정말 잘하는 게 어떤 건지를 그 찾는 기간이 32년이었던 거예요.
음, 다 잘해서. 오, 우와.
그래서 이번에 드디어 이제 양희은 선생님하고 똑같다.
아,
그래서 양희은 선생님 동생으로 이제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음반을 내게 됐습니다.
아, 아, 그럼 여기에 지금 양희은 선생님의 노래가 10곡이 그냥 그대로 가는 게 아니라 편곡을 이렇게 다 하셨다고?
10곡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피아노하고 그다음에 기타하고만 두 개만 넣어가지고 전곡을 편곡을 했습니다.
네. 음. 아, 그래요. 그러면은, 양희은 가수하고 많이 닮은 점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닮았을까요?
저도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네.
양희은 선생님하고 뭐가 닮았을까? 진짜 <laughs> 닮은 게 한 10개면 8개가 닮았더라고요.
아,
첫째, 풍기는 이미지가 닮았습니다.
맞아요.
행사를 하고 딱 저는 뒤에서 이제 매니저 입장에서 뒤에서 행사를 딱 보고 있으면 어?
음.
양희은 가수 아니야? 이 얘기를 제일 많이 합니다.
음.
그 다음에 남자야 여자야.
아, <laughs> 약간 보이스한 느낌?
이 두 가지의 말을 제일 많이 행사장에서 들어서 제가 양희은 선생님을 딱 봤을 때 양희은 선생님도 어렸을 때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이 아픔을 달래는 노래를 했고 이 어떻게 동생들을 데리고 살아가야 되는 이 경험치를 가지고 노래를 하셨더라고요.
예, 음, 음, 아, 어,
우리 염기랑 가수님도 부모님이 너무 일찍 돌아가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네, 나를 위안하는 노래, 그게 잡았던 게 양희은 선생님의 한계령, 그 다음에 상록수, 이런 노래를 들으면서 마음의 위안을 잡았어요.
그랬구나. 음, 음, 음,
그래서 이번에 양희은 선생님하고 똑같이 한번 가보겠다고 이제 새롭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 음. 느낌이 정말 많이 닮았는데요?
네.
약간 보이스한 느낌도 그렇고, 제가 봐도 우리 양희은 가수님이, 스커트를 입은 걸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주 옛날에 30년 정도 됐을 때 그때 한번 입었다 하더라고요.
네. 음,
무슨 대회를 나갔는데 그 대회는 치마를 입으면 안 되는 대회였어요.
어,
그래서 치마를 입고 나갔는데,
아, 바지를 입으면 안 되는 데여서, 어.
아, 맞아요. 그래서 동그라미 딱 그려놓고 그 안에서만 노래를 딱 하라고 했는데 자기는 치마 안 맞다.
<laughs> 어. 아, 어.
그 얘기를 해준 적이 있었어요.
음. 아, 그랬구나. 아, 염기랑 가수 저도 노래를 좀 많이 들어봤고 사실은 도전 꿈의 무대에서도 봤습니다. 그런데 정말 인간미 있고 그런 모습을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
네.
우리가 아파 본 사람이 아픈 사람의 마음을 많이 알죠. 그래서 염기랑 가수도 부모님 일찍 돌아가시고 32년의 무명 생활을 하면서 아팠던 마음이 있기 때문에 누군가의 아픔을 치유하는 그런 가수로 많이 성장해 갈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음반도 보니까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앞으로 2023년은 염기랑 가수의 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도 확실하게 염기랑 가수의 해가 될 거라 생각됩니다.
어,
염기랑 가수의 매니저로서 1인 매니저, 그 다음에 행사 또한 전국의 1등을 할 수 있게끔 한번 뛰어볼 것이고, 여기에 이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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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뭘까요?
다시 태어난다.
다시 태어난다.
오늘부터 1일로 생각하고 모든 숫자를 1번으로 생각을 하고 뛰어보겠습니다.
음, 음. 네, 정말 기대가 되네요. 오늘부터 1일 출발입니다.
네.
앞으로 1년 후 365일이 지난 후에 얼마나 성장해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고요. 그런데 염기랑 가수하고 우리 윤진희 매니저님 관계가 좀 특별한 것 같습니다.
<laughs>
그죠? 아니, 보통 월급 받는 매니저들이라고 또 가수, 이제 월급은 뭐 받으시겠죠.
네, 맞습니다.
그동안은 좀 못 받으셨을 것 같아요. <laughs> 내가 봐도.
네.
그런데, 좀 남다른 그런 정말 염기랑 가수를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 들어있는데 두 분의 인연이 좀 궁금하네요.
이제 염기랑 가수님은 제가 학부형으로 만났었어요. 근데 이제 저도 아주 조금 아픈 사연이 좀 있습니다.
음, 음,
저희 신랑이 16년 전에 교통사고로 이제 하늘나라로 가게 됐고, 덩그러니 이제 저 혼자와, 예, 딸 셋을 되돌아봤을 때 제가 너무 힘들었어요.
음, 음, 음,
그때 혜성처럼 그냥 하늘이 주신 선물처럼 딱 나타난 게 염기랑 가수님이었어요.
음.
저희 딸 세 손을 잡고 그 다음에 여기에 제 손을 잡고 이 16년을 함께 걸어온 그런 가수입니다.
아, 정말 눈물 나도록 고마운 사람이네요.
네.
왜 내 마음이 울컥하는 거야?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저희는 제가 진짜 가슴에서 염기랑 가수님을 존경하고 따라가게 된 계기가 콩 한 개의 행복이라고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아, 맞아요. 우리 콩 한 쪽도 나눠 먹는다고 하잖아요.
네, 진짜 둘이 돈도 없고 너무 힘들 때가 많았어요. 그때 염기랑 가수님이 콩 한쪽을 딱 이렇게 보이면서 반으로 쪼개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저에게 하는 얘기가 반으로 딱 따나서 너 반, 나 반. 우리는 아무리 없어도 이렇게 함께 손잡고 가는 거야. 어떤 무엇이 와도 너랑 손잡고 가는 길에는 참 행복함이 있을 것 같아. 지금은 내가 너 손 잡고 갈게. 그렇지만 내가 힘들 때는 <laughs> 네가 내 손 잡고 가자고 얘기를 했을 때, 아, 이런 가수면 아, 내가 끝까지 갈 수 있겠다. 이분 위해서 제가 뭘 못하겠냐 하는 그 마음이 더 컸었어요.
아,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염기랑 가수님 손잡고 온 거고, 지금은 이제 제가 염기랑 가수님 패턴 딱 터치했습니다.
아,
지금은 이제 제가 손잡고 가려고 오늘부터 1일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아, 박수 한번 보내겠습니다. 와, 정말 감동이네요. 사람의 인연은 참 소중한데 가끔 우리 사회에서 보면 내한테 도움이 되면 함께 했다가 아니면 바로 배신하고 이런 세상이잖아요.
네.
그런데 이렇게 따뜻함으로 16년을 함께 해왔고 앞으로 평생 함께 하자라는 그런 마음을 나누는 두 분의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네.
그 아름다움으로 또 그 따뜻한 마음으로 우리 염기랑 가수, 정말 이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아, 염기랑 가수가 그런 사람이야?
<laughs>
하고 한번 또 한번 감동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저도 함께 우리 염기랑 가수 끝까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염기랑 가수에게 공연이나 이렇게 공연 문의 하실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우리 윤진희 매니저님 전화번호 나가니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이 많이 전화 주세요. 저도 막 누구에게 많이 소개 좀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막 울컥울컥 올라옵니다.
네, 잘 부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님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이제 시간 속에서 얻어진 이 우리 둘의 이 동반 이 행렬에서 음반도 새롭게 나왔고 어느 행사장이든 이제 전곡을 뛸 준비가 돼 있습니다. 저희 염기랑 가수님 딱 보는 순간 항상 와서 아는 척 해주세요. 아는 척 해주시고 저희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바뀔지 2023년도 정말 기대됩니다. 여기에 진짜 손잡고 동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고맙습니다. 그러면 우리 염기랑 가수의 그 음반 새로 나온 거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염기랑 가수, 네, 우리 염기랑 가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 사랑해 주세요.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바이바이.